야식하면 라면 떠올리죠. 라면 한 그릇은 500에서 600kcal. 근데 이보다 더 살찌는 야식들이 있습니다. 첫째, 치킨과 맥주. 치킨 반 마리는 1000kcal 이상, 맥주 500ml는 200kcal 추가. 합치면 1200에서 1500kcal. 라면의 두세 배 칼로리며 알코올이 지방 합성 촉진. 둘째, 피자. 한 조각은 300에서 400kcal, 세 조각만 먹어도 900에서 1200kcal. 치즈, 도우, 토핑에 고지방, 고탄수 콤보. 새벽까지 지방 저장. 셋째, 족발, 보쌈. 1인분 300g은 750에서 850kcal. 쌈 소스 곁들이면 900kcal. 라면보다 1.5배. 늦은 밤 바로 복부 지방으로. 넷째, 떡볶이와 튀김 세트. 떡볶이 1인분은 500에서 600kcal, 튀김 서너 개는 400에서 500kcal. 합치면 1000kcal 이상. 라면보다 훨씬 부담. 다섯째, 단 음료수, 콜라, 사이다, 에너지 드링크. 500ml는 200에서 250kcal. 액상당, 혈당, 인슐린 급상승. 단독으로는 라면보다 낫지만 야식과 함께 먹으면 체지방 합성 폭발. 라면만 탓하지 마세요. 치킨, 피자, 족발, 떡볶이, 단 음료까지 진짜 살찌는 주범은 따로 있습니다. 오늘은 어떤 야식이 땡기나요?